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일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축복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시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누구의 은혜인가요? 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가 지난 이제 유월 달부터 가정의 달 지나고 유월 달부터 살펴본 본문이 어디 말씀일까요? 네, 룻기 말씀입니다. 드디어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룻기 사 장 말씀인데요. 오늘 룻기 사 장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역전, 하나님의 은혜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의 끝자락이다, 끝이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왜 나는 이렇게 일이 안 되는가 라고 생각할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남모르게 흘리는 눈물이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인생이 우리만 그런가 봤더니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룻기에서 나오는 룻도 그런 인생을 살았던 인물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룻기의 배경은 어디라고 말씀드렸나요? 사사시대, 네, 사사시대의 말기쯤에 이 룻이 살았는데 그 시대적 배경과 또 그 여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꼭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기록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때 당시는 영적으로 매우 혼란한 시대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사람들 각자 자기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람들이 완악하고 패역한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 말기였다라는 것이죠. 당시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이사를 가지요. 그래서 이사를 가서 조금 살만한가 봤더니 남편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좀 얼마 못 가서 사랑하는 아들들도 모압 땅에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 그 결혼 생활도 얼마 유지하지 못하고 아들들 둘이도 죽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은 사람은 나오미와 이 룻, 그 다음에 다른 며느리 이렇게 세 명만 남은 상황에서 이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 땅으로 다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하지요. 그런 가운데 아, 나오미와 이 룻의, 룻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끝자락 같은 그 인생의 삶에서 어떻게 그들을 역사하시고 구원해 내시는지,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메시지와 오늘날 우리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주시는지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룻기 보면 나오미의 고백이 나오죠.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모압 땅에서 갔다가 다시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왔을 때 저가 나오미가 아닌가라고 사람들이 수군거렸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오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아라. 마라라고 불러라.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다라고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한 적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살펴보았듯이 나오미의 원래 뜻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 유기품 지사님 이름처럼 기쁨, 네, 기쁨이란 뜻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기쁨이라 부르지 말래요. 나오미라 부르지 마라. 나를 뭐라고 불러라? 마라라. 우리 마라의 씀을 알죠? 괴롭다, 쓰다, 그런 인생이 되어버려서 왔으니까 나는 이제 더 이상 기쁨의 인생이 아니라 쓴 인생으로 지금 다시 고향 땅에 왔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이 나오미의 인생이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고, 또 그 어머니를 따라서 이 베들레헴으로 왔던 룻도 그 상황이 여의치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룻을 잊지 아니하시고 나오미의 눈물을 잊지 아니하시고 역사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 예, 기도하는 어머니 한나가 나옵니다. 이 한나는 누구의 어머니일까요? 예, 사무엘 선지자의 어머니거든요. 근데 이 한나가 처음에는 자녀가 없어서 애통해야 합니다. 슬퍼합니다. 남편 엘가나가 한 명 있는데 남편이 속이 없죠. 예, 다른 아내 브닌나와 함께 예, 열심히 이 한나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자녀가 없고, 그리고 그런 이 브닌나가 더욱더 괴롭게 하죠. 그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 여인의 한나의 그 애통함과 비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가서 눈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한나의 눈물을 들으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낳은 아들이 사무엘 선지자고 예, 사사였다라는 것이죠. 한나의 눈물처럼 또 나오미의 눈물처럼 하나님 앞에 그들의 눈물이 그냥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룩한 씨앗의 눈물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그들의 눈물의 씨앗은 하나님의 때에 자라나서 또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끝이다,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또 어떻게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해 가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시작된다라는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이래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아멘. 네, 실패한 것 같은 인생, 버림받은 것 같은 인생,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지워져 버린 것 같은 그 존재로 느껴질 때에 그런 인생을 살았던 인물이 오늘 룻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룻은 이방 땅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당시에 이 모압은요, 이스라엘과 이렇게 좋지 않은 관계에 있던 그런 민족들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라고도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 중에 이방인이었고 여호와께 버림받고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그 모압의 족속이 지금 룻이 그 고향이 모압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룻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왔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베들레헴에 와서도 많은 차별과 또 많은 멸시와 모멸감을 경험해왔던 그런 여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나오미와 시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오게 됩니다. 아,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어머니 저를 보내지 마시고 내가 어머니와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같이 베들레헴에 왔거든요. 이제 베들레헴에 왔, 왔다 보니까 나아져야 되는데 어, 삶이 또 그 환경이 좋아지는 것은 없습니다. 예, 어머니에 따라서 예, 이렇게 어머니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오면 예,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았는데 예, 하는 일이 뭐였을까요? 예, 남의 땅에 가서, 남의 밭에 가서 예, 이삭을 줍는 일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마땅한 직업도 없고 소득도 없고 수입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게 전부였다라는 것이죠. 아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시 고향 땅으로 오게 하시면 먹을 거라도 또 집이라도 좀 안전, 안전하고 풍요롭게는 아니더라도 굶어 죽지 않게는 해주셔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룻은 그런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예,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일이 예, 전부였다라는 것이죠. 남에게 어떠한 내세울 것도 없고 보잘것없는 그 여인의 인생 가운데 하루하루 버티는 삶, 하루하루 그 힘겨운 삶을 이렇게 지탱하는 삶을 살았던 여인이 바로 룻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룻이 가장 낮은 자리에서 그 정말 남들이 인정하지 않는 그런 자리에서 누가 일하셨냐 봤더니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구 절과 십 절에 보면요, 예, 보아스는 장로들과 백성들 앞에서 기업을 물을 책임을 내가 담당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읽지는 않았지만 앞에 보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듯이 룻이 이제 이삭을 타작을 다 하고 이렇게 보아스 밭에서 자고 있는 보아스 잠자리에 발 그 끝을 들어서 이불 자리로 들어갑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시켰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보아스가 깜짝 놀래죠. 누구십니까? 아, 누구냐고 누구, 깜짝 놀래죠. 웬 예, 여자가 누워있으니. 네, 어, 이 차 저차에서 룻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당신의 종으로서 이만저만해서 지금 여기에 들어왔습니다. 당신은 우리 가정과 가문의 나의 기업 물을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보아스는 여인을 취하지 않고 룻을 취하지 않고 내가 기업 물을 자가 나보다 더 나은 사람, 더 젊은 사람이 있다 이야기해 줄게 라고 이야기하고, 그가 혹시 그 기업을 무르지 않으면 내가 반드시 어, 룻의 이 간구에 기업 물을 거를 내가 책임지고 해줄게 라고 약속을 하고 돌려 보냈거든요. 그러고 나서 지금 그 앞에 기업 물을 자에게 얘기를 했더니 자기는 그 기업을 못, 못 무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오늘 구 절부터 말씀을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보아스가 이 장로들과 백성들 앞에서 내가 이 룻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룻과 결혼을 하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율법에서 정해진 것 이상의 이 보아스의 사랑과 희생과 헌신을 선택한 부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 율법에는 그렇게 하라라고 명령이 되어 있습니다. 예, 물론 기업만 물으면 됩니다. 그러나 지금 보아스는 그거를 넘어서 이 룻과 그 가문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기업 물을 자로서, 우리 속량이라고 했잖아요. 고엘, 이 제도를 통해서 그 가정을 구속할 수 있는 것까지 감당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 나오미와 룻과 그의 가족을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출발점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구약에 보면 다윗이 나옵니다. 이 다윗이요, 이 사무엘상 십육 장에 보면 이 선지자 사무엘, 이 사무엘의 엄마가 누구였어요? 네, 아까 얘기했던 한나입니다. 이 한나가 낳은 아들이 사무엘인데, 이 선지자 사무엘이 이새의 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울 자가 있다라고 명령을 하셔서 이새 집에 찾아갑니다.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 쭉 보면서 살펴봤더니 우리가 보기에는 저 사람이 왕이 될 만한 사람인데 하나님은 아니다 라고 얘기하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뭘 보신다? 중심을 보신다 라고 하면서 이 아들이 전부냐라고 물어봅니다. 아, 그러니까 아들이 하나 있긴 있는데 그는 말제고요. 지금 저기 들판에 나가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데려오라고 말씀하죠. 그러면서 다윗을 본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의 다윗을 보고 예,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라라고 명령하셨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오늘 룻과 같이 예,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인생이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가족들 사이에서도 예, 존재감이 없는 그런 아들이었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낮은 자리에서 자신의 삶과 신앙의 삶을 살았던 그 인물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메시아의 조상으로 그들을 삼았다라는 것이 본문의 핵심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을 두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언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크게 뭘 해서가 아니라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지켜가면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찬양하고 경배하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그 낮은 자리에서 일하시기 시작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냥 특별하게 뭔가 내세우고 뭔가 할 만한 게 있어서 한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로 낮고 낮은 자리에서 시작하고 그 은혜의 시작이 바로 그런 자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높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기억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의 자리, 믿음의 자리, 낮은 자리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구원의 시작이고 은혜의 출발점이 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공동체의 축복 속에서 자라난다라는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인을 넘어서 또한 공동체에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개인을 넘어서 이 은혜의 씨앗과 은혜의 그 출발점을 공동체에게 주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 또 여러분의 혼자서 살아가기 힘든 그 인생과 신앙의 여정길에서 하나님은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를 통하여서 은혜를 베푸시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이렇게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내 옆에서 내 손을 잡아주고 나를 격려해주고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축복이 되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보아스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한 이후에 장로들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답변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한번 띄워주실까요? 시작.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아멘. 지금 이 당시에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들과 이 백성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있던 이 라헬과 레아와 같은 여인이 될 것을 축복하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라헬과 레아는 누구의 아내들일까요? 일 번 아브라함, 이 번 이삭, 삼 번 야곱. 예, 야곱이죠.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라헬과 레아를 통해서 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룻이 그냥, 그냥 여인이 아니라, 그냥 보아스가 그냥 결혼한 그런 여인이 아니라 레아와, 라헬과 레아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의 공동체로서 쓰임받는 그런 믿음의 어머니로 또 언약의 여인으로 삼겠다라고 축복하는 메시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축복이 아니죠. 그냥 어, 잘 사세요. 이제까지 고생했으니까, 이제까지는 힘들었으니까 이제는 두 달 쭉 먹고 사세요. 요 정도의 축하말이 아니라라는 것이죠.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에 함께 참여한다라는 신앙의 고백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시대라고 말씀드렸나요?
사사시대예요. 사사시대인데 지금 이 사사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습니다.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그 시대니까 뭐가 무너졌을까요? 개인의 신앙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전체의 신앙이 무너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시 살릴 수 있는 그 언약의 주인공으로 누구를 쓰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룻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봤을 때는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세상의 관점 보면 네, 우리는 어디 나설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언약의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가장 낮고 천한 그 여인을 언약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 여인을 통해서 라헬과 레아처럼 언약의 어머니로서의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공동체의 장로들이라고 하는 것은요, 오늘날도 비슷하지만 단순히 그냥 어른이니까 장로들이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적인 리더이고 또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의 리더의 위치에 있는 자들을 이렇게 장로를 세워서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장로들과 그 지도자들의 말은 일반적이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런 자리에서 축복을 선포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반드시 승인시켜 주시고 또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표현한 그런 메시지다라는 것이죠. 이방 여인인 룻에게 임하는 이 은혜가 결국 그 개인과 가문을 넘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흐르는 그런 축복의 메시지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요, 바울이 나옵니다. 이 바울이요, 회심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공동체 앞에 이렇게 나갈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사도 바울이 우리가 잘 알듯이 복음을 전하고 네, 네, 많은 곳에 가서 전도 여행을 하면서 복음을 외쳤던 이 바울인데요, 이가 갈 때마다 힘든 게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공동체 앞에만 서면 왜 자꾸만 작아지는가? 봤더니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알듯이 바울은 처음에 하나님을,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습니까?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어디 교회만 다닌다고 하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앞장서서 방해하고 괴롭히고 옥에 가두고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바울이었거든요. 근데 바울이 회심했대요. 바울이 회심하고 그가 예수님을 막 전한대요. 근데 사람들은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에, 도저히 나는 너가 지난 과거에 무슨 일을 했는지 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믿어질까요? 안 믿어질까요? 안 믿어지죠. 예, 아무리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못 믿은 사람이 바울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그런 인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바나바를 세워주십니다. 예, 그때 당시에 지도자였던 바나바를 통해서 바울을 공동체 안에 다 이렇게 불러오면서 이 바울이 진짜 회심한 게 맞다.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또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 인정해 주어라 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이 바울이 갈 때마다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그리스도의 종, 사도된 바울은 이라는 것을 종종 서신서에서 이렇게 외치는 때가 있습니다. 왜 그것을 외치느냐면 이 사-, 바울의 사도성 때문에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매일 매일 계속 걸림돌이 된 게 이 사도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인정받는다는 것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개인적으로는 아무리 뛰어나고 훌륭하고 하나님이 용서해 줬다고 하지만 공동체에서 인정해 주지 않으면 그 사역이 펼칠 수가 없거든요. 결국 사도 바울도 바나바를 통해서 공동체에서 인정받게 하시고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룻도 마찬가지죠. 예, 개인적으로 보면 그냥 개인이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고 가문이 다시 회복되는 것이다라고 끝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셨다는 것이죠. 룻 개인과 가문을 뛰어넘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공동체의 지금 영적인 상황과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또 오늘날까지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는 그런 구속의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차근차근 계획하시고 준비해 가시고 진행하셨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공동체를 향한 은혜를 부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큰빛교회와 우리 모든 가정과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조금 길지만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천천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지금 이 십칠 절 말씀이 룻기서를 기록하시고 오늘날까지 주시는 그 핵심의 메시지가 십칠 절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개인을 뛰어넘습니다. 공동체를 뛰어넘습니다. 결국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룻기 마지막 장을 보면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이 하나님의 손길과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정교하고 얼마나 깊은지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룻은 보아스와 결혼을 했습니다. 또 오벳이라는 아이를 낳았어요. 이 오벳은 누구일까요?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네, 아버지는 누굴까요? 이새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다윗의 할아버지인 오벳이 그 어머니가 누구예요? 룻이라는 것이죠. 결국 계속해서 이 룻기 마지막 장에 보면 이 누가 누굴 놓고 누굴 낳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연결된다라는 것이죠. 이 계보가 어디에서 이어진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이신가요? 하나님의 언약이, 이 구원의 역사가 개인을 넘어 가정을 넘어 전 인류 메시아까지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모압 땅 이방 여인의 룻, 고통 가운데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던 그 여인과 며느리 보아스와 결혼하고 또 새로운 생명의 계보를 이렇게 이어가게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그녀의 생계를 책임져 준 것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꼽히는 누구요? 다윗 왕에까지 이어지게 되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까지 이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언약의 은혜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요, 단순한 그냥 결혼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냥 가부가 어, 잘생기고 훌륭한 남편을 만나서 재가 있다더라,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 있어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또 뭐냐면 룻이 참 효심이 좋아서 부모를 이렇게 공경했다더라. 예, 우리가 이렇게도 많이 설교를 하거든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핵심은 그게 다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룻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했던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고 성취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한나도 마찬가지죠. 그 정말 암울했던 시대, 하나님 앞에 자녀가 없어서 울고 있던 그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 룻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시고 낮고 천한 자리, 누구도 인정하지 않고 기억하지 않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 은혜가 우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우리 후손들에게까지 이어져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언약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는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